안녕하세요. 방정문 데몬스트레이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템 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케이에스아이에이라는 대한스키 지도자 연맹의 레벨 일 종목으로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이 검정시험을 볼 수 있고요. 이 스템 턴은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있는 슈템의 후반 모으기와 비슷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슈템 후반부 모으기, 중반부 모으기, 전반부 모으기 이 세 가지를 스템 턴 하나로 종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개정된 교본에 맞춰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영상과 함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알파인 베이직 포지션이라는 용어가 여러분들 생소할 수 있는데, 지금 이미지에 보는 내용처럼 발목, 무릎, 그리고 골반, 그리고 어깨선 이렇게 네 가지의 관절이 경사도와 평행을 이루면서 여러분들 기본 포지션을 취하는 것이고요. 기본적으로 스탠스는 골반 넓이를 유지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자세하게, 어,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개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핵심 포인트는, 어, 여기 보시면요. 폴 라인부터 안쪽 스키를 긁어 모으기 시작할 때 안쪽 스키의 바깥 엣지, 그러니까 아웃 엣지죠. 세워서 긁어 모은다라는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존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슈템 후반 모으기는 목적은 턴 후반부에 바깥발의 체중이 올바르게 잘 올라타 있다 보면은 안쪽 스키가 후반부에 자연스럽게 테일이 붙어서 십일자를 만드는 형태였다면, 지금 이 스템 턴 같은 경우는 목적이 여러분들 십일자 스키 S자를 타기 위해서, parallel을 타기 위해서 여러분들 연습을 할 텐데, 결국에는 한쪽 스키는 in edge, 안쪽 엣지가 될 거고요. 십일자를 탈 때 또 한쪽은 이 바깥 엣지를 이용해서 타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 A자를 타다 보면은 안쪽 엣지와 안쪽 in edge만 이용해서 활주를 하기 때문에 이 안쪽 다리의 바깥쪽 엣지죠. 아웃 엣지에 사용하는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십일자를 조금 더 접근이 느릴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을 전제로 해서 조금 더 십일자 parallel을 쉽고 빠르게 타기 위해서 이 안쪽 스키의 바깥 엣지, 아웃 엣지를 인위적으로 긁어서 십일자를 만드는 형태를 여러분들이 핵심 포인트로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Pole checking, pole plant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자세하게 한번 대한스키 지도자 연맹에 들어가시면 내용이 있으니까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영상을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처럼 어, snow, snowplow turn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이제 두 대한스키 지도자 연맹과 한국스키장 경영협회의 용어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개정된 대한스키 지도자 연맹의 어, A자로 S자 턴을 타는 거를 스노우플라우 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노우플라우 턴 자세를 가지고 네, 활주를 해주고요. 턴 중반부부터 어떻게 됩니까? 천천히 이 바깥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요 안쪽 스키 있죠? 안쪽 스키의 요 바깥 엣지를 이제 긁어서 십일자로 모아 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여기서 이렇게 디테일이 붙어서 십일자를 만드는 형태로 묘사를 해야 되고요. 이때 중요한 거는 항상 중심은 센터, 스노우 플라워 턴을 유지한 상태에서 만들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활주 간에 요 안쪽에 스키가 네, 긁어져서 십일자로 턴 후반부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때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사항은 알파인 베이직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알파인 베이직 포지션은 아까 설명과 같이 이 설면에 맞춰서, 그쵸? 발목이 나란하게 맞춰지고, 그 다음에 무릎이 나란하게 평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골반, 그리고 어깨선이 이렇게 나란하게 평행이 되는 것이 중요하고요. 어, 이거는 꼭 이렇게 되는 것보다는 설면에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잘 맞출 수 있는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핵심은 뭘까요? 요 골반 넓이의 스탠스를 유지해 주시는 것이 가장 핵심입니다. 기존에는 close stance로 해서 이제 외항경을 과도하게 표출을 했었는데요. 이번 알파인 베이직 포지션은 스키의 전후차만큼만 외항을 잡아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 이상 잡을 필요가 없이 지금처럼 스키의 전후차만큼 외항을 잡아주고요. 그냥 골반 넓이만큼 스탠스를 유지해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Pole planting은 안 해도 되고요. 지금처럼 어, 이 골반과 어깨선을 경사도랑 다 맞춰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스노우 플라워 턴을 정확하게 자세히 잡고요. 그 다음에 보통 전반부를 지나서부터 이제 조작, 조작 구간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제 점점 체중을 바깥쪽으로 바깥발에 확실하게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깥발에 체중을 준 상태에서 지금 중반부를 이제 지나면서 어떻게 돼요? 여기 디테일이죠. 안쪽 스키의 요 디테일, 그쵸? 여기 부분들이 이제 긁어져서 가는데, 그냥 그전에는 기존에는 그냥 붙이는, 자연스럽게 붙여지는 거였다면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이 바깥의 엣지 부분은 인위적으로 긁으면서 가셔야 됩니다. 그 부분을 잘 유심히 한번 보시길 바래요. 반드시 조금 더 쉽게 여러분들이 십일자를 붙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바깥발에 체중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 아웃 엣지, 그쵸? 안쪽 스키의 바깥쪽 엣지를 돼요? 세워서 나를 엣지를 세워서 이렇게 긁어 주셔야 돼요. 그쵸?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알파인 베이직 포지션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기서 과도하게 많이 아래쪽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키의 전후차만큼만 자연스럽게 열어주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안정된 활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스노우 플라워 턴을 정확하게 만들어 주시고 체중은 바깥발에 확실하게 실어 주셔야 합니다. 실어준 상태에서 턴 중반부를 지나면서 이 안쪽 스키의 바깥 엣지를 긁어서, 그쵸? 엣지를 세워서 이렇게 긁어줘서 자연스럽게 십일자로 만들어주시고, 이때 중요한 것은 어떻게 됩니까? 네, 골반 넓이를 유지해주는 스탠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여기서 몸의 방향이 많이 바깥을 봤다면 지금은 이 스키의 전후차가 나는 만큼만 바라봐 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기본 포지션으로 마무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핵심적으로 어, 반드시 좀 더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자, 여기다 함께 적어 드릴게요. 기존에 이제 슈템 후반부하고 지금 요 이제 스템 턴하고의 차이점이 뭐냐면, 첫 번째로 인위적인 동작이 어, 생겼습니다. 그래서 안쪽 스키 바깥 edging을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는 바깥발에 체중이 실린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네, 붙었다면은 이제는 인위적으로 내가 조작을 해서 모아주는 형태가 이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알파인 베이직 포지션을 여러분들 확실하게 해주시고, 이전에 어떻게 돼요? 스노우 플라우 턴의 플라워 턴의 자세를 확실하게 잡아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스키의 전후차만큼의 외향만 만들어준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존처럼 과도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뭡니까? 스탠스는 골반 넓이 유지한다. 이게 스템 턴의 여러분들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 턴이 있다고 했을 때 여기가 이제 중반부, 그쵸? 그 다음에 전반부, 이렇게 후반부가 여러분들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중반부에서부터 이제 안쪽에 스키의 엣지, 그쵸? 요 안쪽에 스키 엣지가 이렇게 일자로 있겠죠?
요 부분은 이제 조작을 하셔야 돼요. 그쵸? 조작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정확하게 후반부에 이제 십일자가 만들어져 있어야 합니다. 근데 이전에 슈템 후반 모으기는 우리가 중반부부터 모으기 시작을 하면은 후반부에 모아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이 중간에 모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위적으로 만들었을 때는 지금처럼 후반부에 십일자가 만들어져야 되는 게 포인트고요. 그 전에 여러분들 슈템 후반 모으기는 보통 어떤 형태로 가져가냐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중반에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요. 이 후반부에 후반부에 십일자가 이렇게 딱 만들어지진 않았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었어요. 여기서부터 만들어지기 시작을 해서 여기를 지나서 보통 십일자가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만들어져서 조금 더 요 skiing이 활주가 사활강이 갔었던 거죠. 이렇게. 그쵸? 그래서 후반부에 딱 십일자가 만들어지려고 하면, 왜냐면 점진적으로 모았기 때문에 이게 십일자를 딱 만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기존에, 기존의 슈템 후반 모으기, 슈템 후반 모으기는 점진적으로 어, 십일자를 만들었다고 했을 때, 그쵸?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스템 턴은 어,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십일자를 어, 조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stem turn을 여러분들이 어, 타게 되면 어, 지금의 이 stem turn이죠. 지금 이제 최근 개정된 이 stem turn을, 오늘 배우는 이 stem turn을 타게 되면 이제 안쪽 다리의 아웃 엣지가 조금 더 익숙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십일자를 타실 때 in edge와 out edge를 충분하게 미끄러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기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stem turn을 연습을 하시면서 올바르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핵심 포인트를 하시면서 십일자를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접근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한 번씩 체크 포인트를 생각하면서 한번 노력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서 마지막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스노우플라우 턴으로 확실하게 확주를 해주고요. 바깥발에 체중을 싣고 아웃 엣지를 안쪽에 아웃 엣지를 확실하게 긁어주고요. 그 다음에 알파인베이직 포지션을 항상 유지를 해주시고 다시 스노우플라우 턴의 자세를 만들어줘서 턴을 활주를 하고요. 그 중반부 지나서부터 인위적으로 안쪽에 그 바깥 엣지를 긁어서 십일자를 만들어 주시는 거, 이런 거 이제 잊지 마시고 확실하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확실히 스탠스는 골반 넓이로 만들어 주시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연습을 하셔서 십일자 parallel을 조금 더 쉽고 빠르게 한번 탈 수 있는 이 중간 단계 트레이닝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